별아, 나 돈 있으면 100만 원만 좀 줄래? 안녕하십니까. 맘세종TV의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른 느낌의 같은 질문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의 지인이 여러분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별아, 나 돈 있으면 100만 원만 좀 줄래? 여러분이 만약 별이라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어요? 돈이 없어서 미안하다고 하실 건가요? 아니면 돈은 있지만 줄 수 없다고 하실 건가요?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그렇게 자주 받게 되지 않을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돈이라는 화제는 가까운 관계면 가까운 관계일수록 또 먼 관계면 더더욱 터부시 되는 주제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한번 질문을 바꿔볼게요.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가끔 받게 될 거예요. 별아, 너 이번 주말에 시간 낼 수 있어? 시간 좀 내줘. 쇼핑을 같이 하자. 공연을 함께 보고 싶다. 아니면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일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고민이 있는데 긴 통화를 좀 하고 싶으니 이야기를 좀 들어달라 등등의 이유로 시간을 내달라는 부탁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친한 사람들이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이런 부탁할 수 있죠. 시간이 있어서 같이 할 수만 있다면 모두에게 좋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돈을 부탁할 때는 좀 미안해하지만 시간은 좀 당연하게 부탁하는 경우도 있어요. 시간이라는 것이 보통 누구에게나 하루 24시간 그냥 공짜로 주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애써 번 돈에 비해서는 좀 평가절하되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요즘 같아서는 제가 그렇게 돈이 여유 있는 거 아니어도 누가 돈을 좀 빌려달라거나 하면 제가 좀 덜 쓰고 나누어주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시간은 정말 빠듯하기 때문에 시간을 부탁받으면 거의 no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직장의 거리가 멀어서 출퇴근 시간도 많이 소모하고 있고 집에 일을 많이 들고 오기도 해요. 집안일은 대충 한다 해도 기본적으로 소모되는 시간이 많이 있고 또 하루에 유튜브 운영한다고 한두 시간은 꼬박 컴퓨터 앞에 앉아 있어야 하고 주말에는 주말대로 연로하신 부모님을 챙기거나 가족의 이벤트가 생기니까 엄마 역할, 아내 역할, 며느리 역할, 딸의 역할 이렇게 여러 역할들을 하게 되니까 계획적으로 만든 시간이 아니면 불쑥 시간을 낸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보고 싶은 좋은 친구들도 미리미리 약속을 정해서 시간을 조정해서 만나고 있는 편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번개 모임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고요. 시간을 내지 못한다고 해서 마음이 없는 것도 아니고 시간을 낼 수 없다는 말을 하는 그 마음도 굉장히 무겁거든요. 가끔은 저의 이런 상황을 다 말할 수 없다 보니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기도 하고 서운한 마음을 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면 마음이 안 좋고 그리고 또 저의 신세 한탄으로 이어지는 그런 편이에요. 나 이 나이에 왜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지? 그런 마음이 들고 그렇습니다. 말에는 외적인 의미가 있지만 사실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또 다른 숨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이 시간이 없다라고 말을 한다면 속뜻은 그 사람이 돈이 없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보통 시간으로 내가 노력해서 만드는 결과물들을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사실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루도 쉬지 못하는 그런 형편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사람의 시간을 낼 수 없다고 no를 하는 게 그 사람에게 정말 돈이 없다는 뜻이라면 좀 덜 섭섭하시겠어요? 그 사람의 생활이 좀 여유로워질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아마 그분이 굉장히 고마워할 거예요. 그 사람이 형편이 좋아지면 당연히 yes 할 거고 더 먼저 나 지금 시간 있는데 하고 연락할 겁니다. 시간 없는 그 사람이 팍팍한 삶을 견뎌내고 있다는 거, 그걸 이해해 주신다면 응원의 의미로 간단한 문자 메시지 해주시면 어떨까요? 그 바쁜 분이 굉장히 힘이 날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잠잘 시간도 부족하게 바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바쁜 사람에게 버텨낼 힘이 되어주시면 정말 고마워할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이야기에 여기까지 귀 기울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주님들 자주 오세요. 안녕!